78세 김영수 할아버지에게 손자 민준이는 세상의 전부나 다름없었습니다. 아내를 먼저 하늘나라로 보낸 후 유일한 낙은 매일 아침 손자를 유치원에 데려다주는 시간이었습니다. 민준이의 제잘거림과 작은 손을 잡는 순간만큼은 외로움도 잊을 수 있었죠. 그러던 어느 날 평소처럼 민준이를 안아주려는데 민준이가 갑자기 고개를 돌리며 말했습니다. 할아버지, 왜 이상한 냄새가 나요? 할아버지만 그런 냄새가 나요. 영수 할아버지의 가슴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매일 꼼꼼히 씻고 깨끗한 옷을 입는데도 사랑하는 손자에게조차 불쾌감을 준다는 사실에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그날 이후 영수 할아버지는 더 이상 민준이를 품에 안지 못했습니다. 유치원 앞에서도 멀찍이 서서 손만 흔들었죠. 밤마다 욕실에서 몸을 문지르고 또 문질러도 소용없었습니다. 아이는 할아버지 옆에 앉을 때마다 조금씩 거리를 두었고 전에는 좋아하던 할아버지의 포옹도 이제는 짧게 끝내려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86세 노인 전문 의사 장영환입니다. 저는 영수 할아버지 같은 분들을 수십 년간 만나왔습니다. 노인 특유의 체취는 단순한 불쾌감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것은 어르신들의 자존감, 가족 관계, 그리고 삶의 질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문제입니다. 오늘 저는 영수 할아버지가 민준이를 다시 안을 수 있게 도와드린 특별한 방법을 공유하려 합니다. 99%의 사람들이 모르는 이 부위만 제대로 관리해도 냄새의 대부분이 사라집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노인 냄새의 원인을 정확히 알게 되실 뿐만 아니라 일주일 만에 체취를 95% 이상 줄일 수 있는 방법을 배우게 됩니다. 특히 10분 안에 집에서 바로 실천할 수 있는 방법들로만 구성했습니다. 이 정보 하나로 다시 사랑하는 가족과의 소중한 스킨십을 되찾으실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노년 건강관리에 도움이 되는 방법들을 계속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더 좋은 건강 정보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 노인 냄새가 왜 생기는지, 그리고 어디서 가장 많이 나는지 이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노인 냄새의 주범은 노네날이라는 물질입니다. 어렵게 들릴 수 있지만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우리 몸에는 피부를 보호하는 좋은 기름 성분이 있습니다. 젊었을 때는 이 기름이 잘 보호되지만 나이가 들면서 공기와 만나 변질되기 시작합니다. 마치 깎아놓은 사과가 시간이 지나면 갈색으로 변하는 것과 같은 원리예요. 우리 몸의 기름도 나이가 들면서 변하게 되고 이때 노네날이라는 냄새가 나는 물질이 만들어집니다. 이런 변화는 우리 몸 안에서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노화 과정의 일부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체내에서 노네날을 막아주는 항산화 물질이 감소합니다. 젊었을 때는 이런 보호 시스템이 활발하게 작동하지만 40대부터 서서히 그 기능이 약해지기 시작하고 55세 이후에는 더욱 두드러지게 노네날이 증가합니다. 특히 남성의 경우 여성보다 이 냄새가 더 강한 경향이 있는데 이는 호르몬 차이 때문입니다. 제 환자 중 67세 박영호님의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박영호님은 매일 두 번씩 샤워를 하고 향수까지 뿌렸지만 손녀가 할아버지 옷에서 이상한 냄새가 나요라고 말한 뒤로 가족 모임에도 잘 참석하지 않고 점점 우울해지셨습니다. 박영호님은 자신의 냄새가 다른 사람들에게 불편함을 준다는 생각에 모임에 잘 나가지 않게 되었고 가족들과도 거리를 두게 되었습니다. 아무리 비싼 비누를 사용해도 냄새가 사라지지 않자 더욱 속상해하셨죠. 선생님, 제가 매일 씻는데도 왜 이런 냄새가 날까요? 라는 질문을 받았을 때 제가 곧 알려드릴 방법을 3주간 실천하도록 말씀드렸습니다. 가족들이 먼저 변화를 알아차렸습니다. 손녀가 할아버지, 좋은 냄새가 나요 라고 말했을 때 박영호 님은 무척 기뻐하셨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박영호 님이 다시 자신감을 찾고 가족 모임과 친구들과의 만남을 즐기게 되셨다는 점입니다. 그렇다면 이 냄새가 가장 많이 나는 부위는 어디일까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놓치는 핵심 부위 세 곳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등 윗부분과 목 뒤입니다. 이 부분은 손이 잘 닿지 않아 씻기가 어려운데 놀랍게도 냄새가 가장 많이 나는 곳입니다. 목 뒤에는 기름을 많이 분비하는 곳이 많고 공기가 잘 통하지 않아 냄새가 쉽게 쌓입니다. 특히 목 뒤는 머리카락이 닿는 부분까지 꼼꼼히 씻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여기를 소홀히 하시는데 이 부분만 제대로 관리해도 냄새가 크게 줄어듭니다. 박영호 님도 이 부위를 집중적으로 관리하기 시작한 후 큰 변화를 경험하셨습니다. 두 번째는 귀 뒤와 귓바퀴입니다. 작은 부위지만 냄새가 강하게 나는 곳으로 샤워할 때 대부분 사람들이 그냥 지나치기 쉬운 곳입니다. 귀 뒤에는 피지선이 많아 노네날이 높은 농도로 발생합니다. 특히 귓바퀴 뒤쪽 주름진 부분까지 세심하게 씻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는 겨드랑이입니다. 겨드랑이에서 나오는 땀은 일반 땀과 달라서 노네날과 만나면 냄새가 더욱 강해집니다. 이 부위는 올바른 방법으로 씻지 않으면 냄새가 남습니다. 이 세 부위 외에도 나이가 들면서 생기는 피부 주름들 사이에도 노네날이 많이 축적됩니다. 특히 목의 주름, 가슴 아래 접히는 부분, 배의 주름살 등도 꼼꼼히 씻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반 비누와 샴푸로는 왜 이 냄새를 없애기 어려울까요?
쉽게 설명하자면 기름진 그릇을 물로만 씻으면 기름기가 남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노네날은 물에 잘 녹지 않는 기름 같은 성분이라 일반 비누로는 완전히 씻겨 나가지 않아요. 일반 비누는 물과 잘 섞이는 오염물은 제거하지만 노네날처럼 물에 녹지 않는 성분은 잘 제거하지 못합니다. 또한 나이 든 피부는 더 건조하고 각질이 많아서 노네날이 더 잘 달라붙습니다. 그래서 특별한 성분이 함유된 세정제와 관리법이 필요한 것입니다. 노인 냄새의 원인과 발생 부위를 알았으니 이제 이 냄새를 효과적으로 제거하는 씻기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일반적인 씻기 방법으로는 노네날을 완전히 제거하기 어렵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다음 세 가지 방법을 실천하시면 냄새의 95% 이상을 줄일 수 있습니다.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특별한 성분이 함유된 세정제가 필요합니다. 첫째, 녹차 성분이 들어간 제품을 사용하세요. 녹차에는 좋은 성분이 풍부한데 이 성분이 노네날을 직접 없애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 좋은 성분은 노네날과 만나면 그 구조를 바꿔서 냄새를 제거합니다. 마치 녹차가 입냄새를 없애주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시중에는 녹차 성분이 들어간 비누나 바디워시가 많이 판매되고 있어 쉽게 구하실 수 있습니다. 녹차 성분 제품을 사용할 때는 거품을 충분히 내어 문제 부위에 최소 30초 이상 머물게 한 후 씻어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해야 녹차 성분이 노네날과 충분히 반응할 시간을 갖게 됩니다. 둘째, 로즈마리나 레몬, 오렌지 같은 감귤류 성분이 들어간 제품도 효과적입니다. 이런 성분들은 몸에 좋은 효과와 더불어 향이 좋아 노네날을 없애면서 동시에 좋은 향으로 덮어주는 이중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로즈마리는 몸이 늙어가는 과정을 늦추는 효과도 있어 노네날 생성 자체를 줄여주는 장점이 있습니다. 로즈마리나 감귤류 성분 제품은 피부에 자극이 적어 나이 든 분들의 건조하고 민감한 피부에도 적합합니다. 이런 제품을 사용할 때도 거품을 충분히 내고 문제 부위에 마사지하듯 발라준 후 헹구면 효과가 더 좋습니다. 셋째, 각질 제거 성분이 들어간 제품을 일주일에 23회 사용하세요. 이런 제품은 죽은 피부 세포와 함께 노네날을 효과적으로 제거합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 피부가 새로 만들어지는 속도가 느려져 오래된 피부 세포가 더 많이 쌓이기 때문에 주기적인 각질 제거가 중요합니다. 하지만 매일 사용하면 피부가 상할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일주일에 23회 목 뒤나 등과 같이 냄새가 많이 나는 부위에 집중적으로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각질 제거 후에는 반드시 피부에 수분 공급을 해주어야 피부 건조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73세 김순자님의 사례가 좋은 예입니다. 김순자님은 20년 넘게 같은 비누를 사용해 오셨는데 최근 들어 손주들이 안기를 꺼리는 모습에 상처를 받으셨습니다. 녹차 성분이 든 바디워시와 일주일에 2번 각질 제거 제품을 번갈아 사용하시게 한 결과 2주 만에 가족들이 변화를 느꼈다고 합니다. 특히 김순자님에게는 녹차 성분 바디워시를 사용할 때 등과 목 뒤에 최소 1분 이상 거품을 머물게 하는 방법이 가장 효과적이었다고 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냄새가 가장 많이 나는 부위는 보통 씻기 어려운 곳들입니다. 이런 부위를 효과적으로 씻는 방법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등 윗부분과 목 뒤는 손이 잘 닿지 않아 소홀히 하기 쉬운 부위지만 노네날이 가장 많이 발생하는 중요한 부위입니다. 이 부위를 씻기 위해서는 긴 손잡이가 달린 브러쉬나 등 전용 수건을 활용하세요. 브러쉬는 너무 딱딱한 것보다는 부드러운 털이 달린 것이 좋으며 너무 세게 문지르면 피부가 상할 수 있으니 적당한 힘으로 원을 그리듯 부드럽게 문지르세요. 귀 뒤와 귓바퀴는 작은 부위지만 노네날이 많은 곳입니다. 이 부위는 면봉이나 부드러운 수건을 이용해 구석구석 닦아주세요. 특히 귓바퀴 뒤쪽 접힌 부분은 노네날이 많이 쌓이는 곳이니 꼼꼼히 씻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귀 뒤를 씻을 때는 비누나 바디워시를 손가락 끝에 묻혀 귀 뒤를 원을 그리듯 부드럽게 문지른 후 미지근한 물로 깨끗이 헹구세요. 귓바퀴는 물이 들어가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모든 주름과 굴곡을 따라 부드럽게 닦아내세요. 특히 귓볼과 귀가 만나는 부분, 귓바퀴 윗부분에 접힌 곳을 놓치지 마세요. 겨드랑이는 일반적으로 잘 씻는 부위지만 방법이 중요합니다. 위에서 아래로 대충 씻기보다는 원을 그리듯 부드럽게 마사지하며 씻어주세요. 이렇게 하면 피부 속 깊이 있는 노네날까지 효과적으로 제거할 수 있습니다. 겨드랑이를 씻을 때는 충분한 거품을 내어 최소 60초 이상 마사지하듯 씻어주세요. 씻은 후에는 완전히 말려주어야 세균이 자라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69세 이정호님은 특히 목 뒤와 귀 뒤 관리에 어려움을 겪고 계셨습니다. 손이 잘 닿지 않아 항상 그 부분을 제대로 씻지 못하셨죠. 긴 손잡이가 달린 부드러운 브러쉬를 사용하기 시작한 후 이 님의 아내분이 40년 만에 처음으로 남편에게서 좋은 냄새가 난다고 농담처럼 말씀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샤워하는 방법과 시간, 그리고 전후 관리가 매우 중요합니다. 올바른 샤워 방법으로 노인 냄새를 효과적으로 제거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물 온도는 너무 뜨겁지 않게 하세요. 약간 따뜻한 정도가 가장 적합합니다. 너무 뜨거운 물은 피부의 자연 보호막을 약하게 만들고 오히려 냄새를 더 심하게 할 수 있어요. 뜨거운 물은 피부에 좋은 기름까지 과도하게 제거해 피부를 건조하게 만들고 건조한 피부는 더 많은 노네날을 내보냅니다. 간단히 확인하는 방법은 샤워 물이 피부에 닿았을 때 약간 따뜻하다고 느껴지는 정도가 적절합니다. 너무 뜨겁지도 너무 차갑지도 않은 온도를 유지하세요. 둘째, 샤워 시간은 57분 정도가 적당합니다. 너무 오래 샤워하면 피부의 자연 수분이 과도하게 빠져나갑니다. 냄새가 많이 나는 부위는 30초씩 추가로 시간을 들여 집중적으로 씻되 전체 샤워 시간은 너무 길게 하지 마세요. 셋째, 일주일에 23회는 죽은 피부 세포를 제거해 주세요. 오래된 피부 세포가 쌓이면 노네날이 더 많이 쌓이고 냄새도 강해집니다. 부드러운 각질 제거 제품이나 천연 수건으로 부드럽게 원을 그리듯 문질러 주세요. 너무 거친 스크럽이나 강한 각질 제거제는 피부를 자극할 수 있으니 피하세요. 특히 피부가 건조한 어르신들은 부드러운 제품을 선택해야 합니다. 각질 제거 후에는 반드시 피부에 크림을 발라줘야. 넷째, 샤워 후 관리가 매우 중요합니다. 물기를 완전히 닦은 후 3분 이내에 보습 크림을 바르세요. 샤워 후 피부가 아직 약간 촉촉할 때 보습 크림을 바르면 수분이 날아가는 것을 막고 피부를 튼튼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건조한 피부는 노네날을 더 많이 만들어내므로 보습만으로도 냄새를 상당히 줄일 수 있습니다. 수분 성분이 많이 들어있는 보습 크림이 좋습니다. 특히 목 뒤, 등, 귀 뒤 같은 노네날이 많이 생기는 부위에 보습 크림을 충분히 발라주세요. 마지막으로 수건과 속옷은 매일 깨끗한 것으로 바꿔 입으세요. 사용한 수건에는 노네날이 남아있어 다시 몸에 묻을 수 있습니다. 수건은 사용 후 완전히 말려야 하며 가능하면 매일 깨끗한 수건으로 교체하세요. 젖은 수건은 세균이 자라기 쉬워 냄새를 더 심하게 할 수 있습니다. 수건과 속옷을 빨 때 세제에 식초를 반 컵 정도 추가하면 노네날 제거에 효과적입니다. 식초는 약한 산성이라 노네날을 없애주는 역할을 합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빨래 후 옷이 마르면 식초 냄새는 완전히 사라집니다. 또한 가능하면 햇빛에 말리는 것이 좋습니다. 햇빛은 살균 효과가 있어 남아있는 세균을 제거해줍니다. 이 세 가지 핵심 방법을 꾸준히 실천하시면 일주일 안에 확연한 변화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김순자님과 이정호님의 사례에서 보셨듯이 좋은 세정제 선택과 올바른 씻기 방법, 그리고 샤워 후 관리만으로도 노인 냄새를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외부에서 씻는 방법도 중요하지만 몸 내부에서부터 냄새 물질 생성을 줄이는 것이 더 근본적인 해결책입니다. 이제 일상생활에서 실천할 수 있는 식습관과 생활습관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방법들은 당장 냄새를 없애는 것뿐 아니라 장기적으로 냄새의 근원을 줄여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몸에 좋은 음식을 먹는 것이 첫 번째 중요한 습관입니다. 노인 특유의 냄새는 우리 몸의 기름 성분이 공기와 만나 산화되면서 생기는데 이런 산화를 막아주는 음식이 있습니다. 바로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음식들입니다. 비타민 E가 많은 음식은 특히 중요합니다. 비타민 E는 우리 몸의 기름을 보호하는 강력한 방패 역할을 해서 노네날이 생성되는 것을 막아줍니다. 들기름, 참기름, 들깨가루에는 비타민 E가 풍부합니다. 들깨가루는 된장국이나 나물에 한 숟가락 정도 넣어 먹으면 맛도 좋고 영양도 풍부합니다. 참기름도 나물이나 비빔밥에 한두 방울 떨어뜨리면 맛과 영양을 동시에 높일 수 있습니다. 검은깨, 호두, 잣과 같은 견과류도 비타민 E가 풍부한 식품입니다. 특히 검은깨는 밥에 섞어 먹거나 미숫가루에 넣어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하루에 밥 한 공기에 검은깨 한 숟가락 정도를 뿌려 먹는 것만으로도 필요한 비타민 E를 상당 부분 섭취할 수 있습니다. 고구마는 우리나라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좋은 비타민 E 공급원입니다. 찐 고구마나 군고구마를 간식으로 즐기면 맛도 좋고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특히 고구마는 식이섬유도 풍부해 장 건강에도 좋습니다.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한 음식도 매우 중요합니다. 오메가3는 체내 염증을 줄이고 산화 스트레스를 감소시켜 노네날 생성을 억제합니다. 고등어, 꽁치, 삼치 같은 등 푸른 생선에는 오메가3가 풍부합니다. 일주일에 2회 이상 등 푸른 생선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생선을 구울 때 된장이나 간장에 절여 먹으면 맛도 좋고 건강에도 좋습니다. 녹차는 항산화 성분의 보고입니다. 녹차에 들어있는 카테킨이라는 성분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하며 노네날을 직접 중화시키는 효과도 있습니다. 하루 23잔의 녹차를 마시면 체내 노네날 농도를 현저히 줄일 수 있습니다. 보성 녹차나 제주 녹차와 같은 국내산 녹차는 품질이 우수하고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카페인이 걱정된다면 보리차나 옥수수 수염차를 선택해도 좋습니다. 제철 과일과 채소도 항산화 물질이 풍부합니다. 특히 봄에는 달래, 냉이, 씀바귀 같은 봄나물, 여름에는 토마토, 가지, 오이, 가을에는 배, 감, 사과, 겨울에는 무, 배추, 시금치 같은 제철 식품을 섭취하면 좋습니다. 우리 몸은 제철 식품에 더 잘 반응하고 제철 식품은 영양소가 더 풍부합니다. 다음으로 중요한 것은 의류와 환경 관리입니다. 노인 냄새는 피부에서 공기 중으로 퍼지면서 옷에 스며듭니다. 옷과 환경을 적절히 관리하면 이러한 냄새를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의류 소재는 면, 삼베, 모시, 마 같은 천연 소재를 선택하세요. 이런 소재는 통기성이 좋아 땀과 노네날이 쌓이지 않고 잘 배출됩니다. 특히 여름철에는 못이나 삼베 옷이 좋고 피부에 직접 닿는 속옷은 반드시 면 소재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인공 소재는 통기성이 떨어지고 노네날을 흡착했다가 서서히 방출하여 냄새가 오래 지속됩니다. 의류 세탁 방법도 중요합니다. 옷은 가능하면 따뜻한 물에 세탁하세요. 따뜻한 물은 노네날을 더 효과적으로 제거합니다. 베이킹소다도 훌륭한 천연 냄새 제거제입니다. 세탁기 한번 돌릴 때 베이킹소다 한 컵 정도를 세제와 함께 사용하세요. 베이킹소다는 냄새 분자를 흡착하고 중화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오래 입은 옷이나 냄새가 심한 의류에 효과적입니다. 마트나 약국에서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중요한 것은 신체 활동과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규칙적인 운동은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노폐물 배출을 촉진해 노네날 생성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하루 30분 정도의 걷기가 가장 이상적입니다. 아침이나 저녁에 집 주변 동네 한 바퀴를 천천히 걷는 것만으로도 큰 효과가 있습니다. 공원이나 산책로를 걸으며 신선한 공기를 마시면 더욱 좋습니다. 너무 격렬한 운동은 오히려 체내 산화 스트레스를 증가시켜 노네날 생성을 촉진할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특히 65세 이상이라면 하루 30분의 걷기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맨손 체조나 가벼운 스트레칭도 좋은 운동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창문을 열고 510분 정도 간단한 스트레칭을 하는 것만으로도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노폐물 배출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텔레비전에서 방영하는 국민체조나 어르신 체조 프로그램을 따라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충분한 수분 섭취도 매우 중요합니다. 하루 8잔 정도의 물을 마시면 체내 노폐물이 원활하게 배출됩니다. 특히 각 식사 30분 전에 한 잔씩 마시는 습관이 좋습니다. 물 외에도 보리차, 옥수수 수염차, 결명자차 같은 전통차도 좋은 수분 공급원입니다. 반면 커피나 술은 이뇨 작용으로 체내 수분을 빼앗아 노네날 농도를 높일 수 있으니 과도한 섭취는 피하세요. 충분한 수면은 신체 회복과 호르몬 균형 유지에 필수적입니다. 수면 부족은 코르티솔 수치를 높여 노네날 생성을 촉진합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는 규칙적인 수면 패턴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스트레스 관리도 노네날 감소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체내 코르티솔 수치가 높아지고 이는 지방산 산화를 촉진해 노네날 생성을 증가시킵니다. 하루 1015분 정도 깊은 호흡에 집중하는 시간을 가져도 스트레스 호르몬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생활 습관을 꾸준히 실천하시면 약 34주 후부터는 노인 냄새가 확실히 줄어드는 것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 앞서 설명드린 씻기 방법과 함께 병행하면 그 효과는 더욱 커집니다. 지금까지 노인 특유의 냄새 원인과 해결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제 오늘부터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행동 계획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저녁 샤워 시간부터 바로 시작하세요. 녹차 성분이 든 바디워시를 구입하고 등 브러쉬를 준비하세요. 샤워할 때 목 뒤와 귀 뒤를 30초씩 추가로 씻고 따뜻한 물로 뜨겁지 않게 57분간 샤워하세요. 수건으로 물기를 닦은 후 3분 안에 보습 크림을 바르는 것 잊지 마세요. 내일 장을 볼 때는 검은깨, 들기름, 고등어를 꼭 구매하세요. 내일 아침부터 밥에 검은깨 한 숟가락을 뿌려 드시고 일주일에 2번은 고등어를 식단에 포함하세요. 그리고 매일 아침 또는 저녁에 30분씩 동네 한 바퀴 걷기를 시작하세요. 지금 당장 옷장을 열어면 모시 같은 천연 소재 옷을 찾아 내일 입을 옷으로 준비하고 오늘 입은 옷은 식초 반 컵을 넣어 세탁하세요. 일주일만 이렇게 실천하면 주변 사람들이 변화를 알아차리기 시작할 것입니다. 영수 할아버지처럼 여러분도 가족과의 따뜻하고 소중한 시간을 다시 누리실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실천 결과도 댓글로 꼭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백년의 지혜였습니다.